양평군 유기동물 입양 공고입니다. 공고번호 223번 유기견은 7월 10일 양동면 윗버둥길 인근에서 구조된 수컷으로 나이는 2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8kg 정도 나가는데요. 순하지만 경계심이 조금 있는 편입니다. 공고번호 224, 225, 228번 유기견은 7월 10일 지평면 중간담길 인근에서 함께 구조된 수컷 3마리로 체중이 3kg 정도 나가는데요. 순하고 사람을 좋아하는 아기 강아지들입니다. 공고번호 232번에서 238번 유기견은 7월 12일 개군면 공서울길 인근에서 함께 구조된 수컷 3마리와 암컷 4마리로 체중이 3kg 정도 나가는데요. 순하고 사람을 좋아하는 아기 강아지들입니다. 공고번호 239번 유기견은 7월 12일 양평읍 양평읍사무소 인근에서 구조된 수컷으로 나이는 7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5kg 정도 나가는데요. 사람을 좋아하고 순한 편입니다. 공고번호 241번 유기견은 7월 12일 양평읍 양평읍사무소 인근에서 구조된 수컷으로 체중이 5kg 정도 나가는데요. 활발하고 사람을 좋아하는 아기 강아지입니다. 공고번호 242번 유기견은 7월 14일 강상면 독백길 인근에서 구조된 암컷으로 나이는 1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6kg 정도 나가는데요. 사람을 좋아하고 잘 따르는 편입니다. 공고번호 243번 유기견은 7월 14일 용문면 용문산로 인근에서 구조된 암컷으로 나이는 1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8kg 정도 나가는데요. 사람을 좋아하고 순한 편입니다. 유기동물 보호센터 품에서는 유기동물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주3회 정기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으로 무지개 다리를 건널 때까지 가족처럼 아껴주실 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유기동물 사지 말고 입양하세요.